충남 천안 나사렛 대학에서 재활의학을 가르치는 박종균 교수입니다. 박 교수는 27년 전 갑작스런 광산사고로 하반신 장애를 입게 됐습니다. 제가 이분을 만나러 온 건 박 교수의 적절한 비유가 시청자 여러분께 큰 울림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입니다. 박 교수에 따르면 뉴질랜드에서 요트를 타다가 하반신 마비가 된 포크레인 기사의 경우 회사가 2,500만 원을 들여 포크레인에 리프트를 달아줬다고 합니다. 또 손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핸드 컨트롤도 설치해줬습니다. 덕분에 뉴질랜드의 이 장애인은 포크레인을 잘 다루는 전문가가 됐다고 합니다.
뉴질랜드 갔을 때 저 정도 다친 사람이 포크레인 기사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말이 되냐, 하반신 마비고 다리도 못 쓰고 그런데 어떻게 포크레인 기사하냐 그랬더니 이분은 그냥 재활훈련 열심히 하고 원직장 탁 돌아가면 즉 직장에 뭐 턱이나 이런 거 없고 그 다음에 포크레인 리프트 다 달려있고 핸드 컨트롤 달려있어서 그대로 운전하면 돼요.
한국은 장애인을 불쌍하게 생각한 뒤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큽니다. 하지만 뉴질랜드나 미국은 장애인을 같이 사는 동료로 생각하고 장애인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게 어렵다. 한 사람한테 어떻게 2천만 원, 2,500만 원을 우리는 예산이 모자라서 안 된다 그랬더니 그쪽 직업 전문가가 이런 고개를 갸우뚱하더니 아, 그 나라는 이상하네요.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일할 수 있게 하는 게 국가와 사회가 이익이지, 일을 못하게 하고 기초생활 수급권 만들고 집에만 있게 하면 그럼 국가와 사회가 더 손해가 아닐까요? 그리고 일을 하면 또 세금을 내잖아요. 그러니까 일시불로 2천만 원, 2,500만 원을 지출하더라도 1년, 2년만 지나면 국가와 사회는 훨씬 더 이득이고, 그 다음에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일하면서 당당하게 세금 내는 시민이 되니까 가족도 어렵지 않고.